직장생활하고 있는 육십일 세 민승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오래전에 교통사고 때문에 코가 함몰이 됐었거든요. 그 후유증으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서 세 번 정도 수술을 했는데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곳을 찾게 되었는데 우리 원장님이 또 자신감 있게 저를 또 이렇게 해주신다 해서 제가 큰 용기를 내서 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아, 기능적으로 숨 쉬는 게 좀 곤란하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염증이 자꾸 좀 생기는 것 같고 보기에도 코가 들려 있고 그런 문제들 때문에 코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교통사고 나서 함몰이 됐으니까 수술을 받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일 년 후에 두 번째 했는데 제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다, 다시 또 이렇게 수축이 돼서 코가 들리는 현상이 또 났고요. 세 번째도 마찬가지였어요. 저희 자녀들한테 제가 알아봐 달라 했더니 인터넷으로 검색을 많이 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 여기를 아들이 추천을 해줘서 같이 방문을 하게 됐었어요. 반신반의했어요. 과연 제 코가 예전처럼 그렇게 돌아갈 수 있을까? 그래도 믿음이 신뢰가 제일 가더라고요, 우리 원장님께. 그래서 여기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저 같은 사람들이 좀 사회활동에 좀 당당하게 나설 수 있도록 의술, 의학을 좀 베푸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자신감을 갖고 살 수 있는 그런 환자들이 좀 많이 좀 혜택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코 재수술 가운데 수술의 난이도가 높은 어, 구축코 교정에 대한 수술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환자는 육십이 세 여자 환자로서 실리콘 보형물을 이용한 융비술을 받은 후에 일 년 만에 실리콘 보형물을 제거했는데 당시에 염증 소견이 나타나지도 않았고 구축도 발생하지 않았는데 십 년이 지나면서 서서히 구축이 발생한 그런 사례입니다. 환자의 상태를 살펴보니까 환자의 주된 문제는 구축의 정도가 상당히 심해서 코가 위로 들리면서 코끝의 변형이 나타나서 좌우의 비대칭과 콧구멍의 비대칭 등이 나타난 상태였습니다.
자가 늑연골을 이용해서 코의 길이도 늘려주고 콧구멍 비대칭을 교정을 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콧등은 기증진피로 융비술을 할 예정입니다.
수술 받고 선생님께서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조심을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오래 쉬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제 회사 양해를 구해서 병가로 수술을 받고 있었는데 의외로 빨리 회복이 돼서 이 주 만에 제가 출근을 하게 되었어요. 네. 너무 만족해요. 너무 만족하고 제가 그 외상 후 스트레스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 나이에도 이렇게 이런 수술을 받아서 사회 활동을 하면서 또 모임에도 적극적으로 제가, 어, 다니고 의기소침했던 그런 성격들이 많이 변했어요. 주위 사람들도 아, 성격이 굉장히 밝아졌다, 엄청 좋아졌다, 자신감이 넘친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저는 진짜 너무 만족하고, 저 같은 사람들이 뭐 이렇게 흔치는 않겠지만 이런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진짜 있다면 저는 적극 국원석 성형외과를 추천하고 싶어요. 저도 이 코 재수술 때문에 성형외과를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했잖아요. 근데 결과가 좋지가 않았어요. 염증이 생기고 구축이 되고 또 실리콘 그 부작용이 돼서 아프고, 또 하고 나면 결과가 만족하지 못해서 후회를 하고, 또 시간을 시간대로 들고 돈은 돈대로 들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더 나이 먹기 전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보자 해서 이번에는 진짜 큰 희망을 갖고 제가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또 전에 이 불편했던 그런 보이지 않는 저만의 느끼는 그런 내부적인 구조 있잖아요. 코 속에 숨쉬기 곤란, 호흡 곤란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해소가 되니까 굉장히 잠자기도 편하고 일단은 염증이 없어져서 너무 냄새가 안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저 자신한테 칭찬을 해요. 너무 잘 선택을 했다. 너무 진짜 만족하기 하기 때문에 육 개월이면 더 만족할 수 있다고 하는 그 희망을 갖고 또 열심히 또 마사지도 하고 또 하고 있어요. 네, 만족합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우리 국원석 선생님, 원장님 너무 감사하다. 아, 진짜 너무 유능하신 분이다. 또 선택을 할까 말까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싶어요.